네, 선서 거부자 증인 앞으로 나오십시오. 네, 선서 거부자께 질문하겠습니다. 윤석열 씨가 <clears throat> 내란을 일으키고 난 뒤에 계엄은 정당한 통치 행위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이유 없다라고 배척당한 바 있죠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선서 거부자께서도 같은 취지로 생각하고 있습니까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. 그런데 십이 십이 전두환이 일으킨 십이 십이 내란에 있어서 전원합의체 대법원 판결은 어, 이 계엄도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. 그 요건과 절차에 대해서는 어, 법적 심사의 대상이다. 이렇게 판시한 바가 있죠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아니 뭐 전원합의체 판결이 존재한다는 걸 굳이 답변을 안 해서 국민들로부터 오만하다라는 인상을 주실 필요는 없어요. 여기 국민이 지켜보고 계십니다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그러면 평시에 전시계엄을 해서 군대를 동원한 것은 정당한 것입니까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이것을 온 국민이 저항해서 막아낸 것이라는 것, 그 위법성을 국민들은 다 아는데 어, 수십 년간 법률가로 행세해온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과 또 법제처장이 법왜곡을 하면 됩니까, 안 됩니까?
위원장님 죄송합니다만 지금 위원장님께서 저한테 계속 그렇게 물으시는 게 예, 국정감사법이나 국회 증언감정법에 반합니다.
아, 답변하지 않겠다 하다가 저한테 항변하는 것은 하시는군요. 그 자체가 국민들이 평가를 할 것입니다.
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절차에 위반되는 답변을 할 수 없습니다.
네. 자, 선서 거부자는 윤석열과 연수원 동기이죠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대학 동기이기도 한가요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. 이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어, 이 불법과 비리로 어, 징계와 감찰이 시작됐는데 감찰 시작 단계에서부터 변호인으로 활동한 바 있죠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그래서 마치 징계와 감찰이 부당한 것처럼 언론과 함께 유착이 돼서 국민을 속인 바 있죠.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. 현재는 내란범을 변호하는데 열일을 하시고 계십니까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. 또 윤석열 내란 수괴 쪽의 대통령실의 부탁을 받았습니까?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관 어, 그 내정자로 지명을 받게 됐습니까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헌재에 들어가려고 굳이 에, 그렇게 기를 쓰고 노력했던 것은 내란 수괴와 그 세력들에게 헌재에 들어가서 어, 면죄부를 주려고 시도한 것 아닙니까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. 지금도 통치행위라 우기고 있다면 국민들께서는 용서할 수 없는 반역죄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더 형량이 가중되지 않을까요?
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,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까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어, 윤석열 정부의 법제처장의 모습 지금 보시는 바입니다. 답변하지 않겠다 선서도 거부하고 있습니다.